네, 팔월 한 달 동안 순천에 일이 좀 있습니다.
네.
유네스코 세계유산 선암사 순천만 주제로 성대한 축제가 열리고 있는데요. 이름하여 제일 회 순천 세계유산 축전입니다.
네, 저도 지난주에 촬영차, 경험차 선암사 다녀왔는데 정말 의미 있는 축제가 열리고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음.
이번 축전을 준비한 이재근 순천 세계유산축전 추진위원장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자, 세계유산 축전에 대한 소개부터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세계유산 축전은 이천이십 년부터 문화재청이 주도하는 사업입니다. 음. 어, 순천시는 이천이십삼 년 사업에 선정되어 순천 세계유산축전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시와 함께 백제 역사지구 수원 화성이 공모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우리 순천시는 인류 순천 세계유산을 담다를 주제로 지난 팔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한 달간 축전을 준비해서 개최하고 있습니다.
음.
순천이 담고 있는 세계유산에서 함께 즐길 수 있는 시간을 갖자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네.
네. 순천 세계유산 축전만의 차별화된 특징이라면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지금까지 세계유산 축전은 영남권과 백제 문화권을 중심으로 행사가 개최되었습니다. 지역으로 보면 수원과 공주, 부여, 익산, 어, 안동, 경주, 제주 등이 있습니다. 행사의 주제도 한국의 서원, 백제 역사지구 등 지역과 지역을 연계한 프로그램들로 구성되다 보니 지역과 지역을 연계하는 것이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 개최된 축전 중 자연유산과 문화유산을 연계해서 프로그램을 만들어낸 것이 순천이 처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음.
우리 시는 지역과 지역을 연계하는 프로그램보다는 순천이 중심이 된 소재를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네.
그래서 선암사와 순천 갯벌을 연계한 순천의 축전을 준비했습니다.
음.
우리나라에 열다섯 개의 세계유산이 등재되어 있으나 문화유산과 세계유산을, 자연유산을 함께 보유하고 있는 도시는 순천과 고창뿐입니다. 두 개의 유산을 하나의 주제로 묶어 유산의 가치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곳이 바로 순천입니다. 선암사와 순천 갯벌에서도 중심적인 주제를 사람과 자연이 연결되는 요소를 찾아 각 프로그램에 녹여내고 있습니다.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순천은 선암사 그리고 순천 갯벌이라는 이 두 가지 유네스코 세계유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등재가 진짜 어렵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될 때까지는 많은 노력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많은 기간이 소요됩니다.
예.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세계유산 등재를 준비하고 시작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약 삼십 년의 시간이 흐르는 동안 열다섯 개의 유산이 등재되었습니다.
그리 많은 수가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세계유산 등재에 적극적인 나라들은 대부분 유럽 국가들입니다. 아, 가장 많이 등재된 곳이 이탈리아로 쉰여덟 개가 등재되어 있고 아시아에서는 중국이 쉰여섯 개, 일본이 스물여섯 개, 그리고 한국이 열다섯 개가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음.
백, 북한에도 개성 역사유적지구 등 두 개가 등재되어 있습니다.
음.
순천시에서 세계유산 등재를 추진한 것은 이천십 년에 한국의 갯벌 순천 갯벌, 이천십일 년에 한국의 산사 선암사의 세계유산 등재를 시작했습니다. 세계유산은 유산의 가치를 유네스코에서 인정받아야 하기에 십여 년 이상의 등재 시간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선암사와 순천 갯벌도 십 년 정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네.
등재 과정에서도 한국의 산사는 전국에 일곱 개 사찰이 연계되어 있고 한국의 갯벌은 다섯 개소의 갯벌이 연계되어 있어 각 자치단체 간 또한 지역민의 의견을 모아가는 과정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세계유산 등재의 목표는 하나로 이어져 세계유산 등재라는 뜻깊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우선 이 세계 문화유산 선암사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산사 한국의 산지승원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세계유산 등재됐는데 정말 사랑받는 유서 깊은 사찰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위원장님 보시기에 선암사의 가장 중요한 가치 어떤 거라고 보세요?
보통 세계유산을 등재할 때는 탁월한 보편적 가치와 완정성, 진정성을 살핍니다. 선암사가 포함된 산사 한국의 산지승원이 세계유산으로 등재될 때에는 천년의 역사 속에 승가의 삶을 지속적으로 지켜내면서 유무형의 문화적 가치를 지금까지 이어가고 있다는 것이 등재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음.
아무래도 제가 보는 선암사는 가치에 대한 변화가 없이 온전하게 잘 지켜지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편안함이라는 현대적 가치에 빠지지 않고 조금은 힘들지만 사찰의 모습을 지켜가는 모습이 그것이 선암사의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요?
음. 네.
언제 걸어도, 걸어도 편안한 길, 누구랑 함께 와도 반겨주는 스님과 사찰의 문화유산들, 이것이 선암사의 가장 큰 매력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참 갈 때마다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곳이 선암사인 것 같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순천 갯벌, 순천시의 도시 정체성을 만들어준 세계유산이 아닌가 싶은데, 게다가 순천 갯벌은 시민들이 또 함께 만들고 지켜온 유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어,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순천만은 순천을 대표하는 브랜드이자 대한민국 생태도시라는 이름을 갖게 된 가장 큰 자원이라 생각합니다. 순천만의 세계유산 등재 추진은 지역이 갖고 있는 생태자원을 가장 잘 활용한 사례로 대한민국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음.
도시의 발전 전략을 생태와 정원 그리고 유네스코와 연계한 유산의 개념으로 발전시킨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의 순천만이 만들어지기까지는 시 관계자와 시민들의 희생과 염원이 담겨져 있어서 가능했습니다.
음.
순천만 농경지에 전봇대를 뽑아 흑두루미가 찾아오게 하고 농사를 위한 제방을 시민과 관광객들이 걷고 싶어하는 길, 만들어서 시민들의 삶 속에 녹아들게 하는 일이 유산의 가치를 높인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세계유산으로 등재될 때에는 갯벌이 가지고 있는 생물 다양성으로 국제 멸종위기 및 희귀 철새를 포함한 이동성 물새들이 찾아오는 것이 높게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와 함께 갯벌의 도화지처럼 그려지는 순천만 사계의 색깔들이 순천 갯벌의 가장 큰 아름다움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자랑스러운 유산을 더 많은 이들과 공유를 하는 게 이번 축전의 목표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죠.
한 달의 축제 기간 중에 지금 십오 일이니까 이 절반 가까이 이게 지났습니다.
음.
그동안 진행 상황도 정리를 해주시죠.
<laughs> 네, 이번 세계유산 축전의 목표는 우리가 지키며 생활 속에서 함께하는 유산들을 우리만의 것이 아니라 전 세계인들이 함께 누리는 유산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음.
팔월 일일 시작했던 축전이 벌써 절반이 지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축전의 시작을 미래 세대에게 우리가 무엇을 물려주고 알려주어야 할까에 대한 고민으로부터 시작했습니다.
음.
그래서 미래 순천의 역할을 담당할 학생들과 현재의 순천을 시민들과 함께 만들고 있는 시장님이 순천만 어신길을 함께 걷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음.
팔월 사일에 있었던 선포식 또한 세계 유산의 도시 순천을 알리는 것과 미래 세대에 대한 유산의 가치를 전달하는 퍼포먼스로 진행하였습니다. 축전의 시기가 팔월이라 무더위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천 습지는 아침과 저녁 시간을 이용하고 자연을 관찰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로 구성 진행하고 있으며, 선암사에는 낮 시간대를 이용해 선암사의 의미를 찾아볼 수 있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보름 남았는데 축전 남은 기간에 많은 분들께서 또 찾아오셔서 이 아름다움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주요한 프로그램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지금 축제 기간 중에 삼만여 명이 지금 다녀갔습니다.
음.
무더위 속에서 선암사와 순천 습지를 걷고 준비한 프로그램들에 함께해 주시고 계십니다. 음. 프로그램은 크게 공연, 전시, 체험, 교육 등 네 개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내용적인 면에서는 세계유산의 가치를 이해하고 유산이 갖고 있는 의미를 찾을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은 세계유산을 직접 걸어보고 유산의 가치를 함께했던 분들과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하고자 했습니다.
음.
음.
무더위가 조금씩 덜하는 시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순천 갯벌에서는 아침 시간과 저녁 노을 시간을 이용한 프로그램에 참여해 보시고, 낮 시간에는 선암사의 숲길에서부터 경내지까지 선암사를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부 프로그램을 하나하나 설명드리기보다는 인터넷으로 순천 세계유산 축전을 검색해 보시면 내소, 내용을 자세하게 안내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체험 등은 어린이들이나 학생들이 참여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음.
이번 축전을 통해 세계유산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활 속에 함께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으실 것입니다.
네, 뭐 시간이 되실 때 이제 들리실 텐데
네.
네.
낮에 가서 좋은 게 있을 수 있고
네.
음.
밤에 가서 좋은 게 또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맞아요.
추진위원장께서 추천해 주시기에 <laughs> 낮이 좋을까요? 밤이 좋을까요?
어, 방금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낮에는 어, 선암사의 어, 풍경과 함께 그 서늘함과 함께 즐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뭐 시원할 수가 있습니까, 그러면?
네, 저녁에는 아무래도 순천만의 여러 가지 자연 속에서 느낄 수 있는 소리나 바람 이런 것을
음. 음.
오.
느낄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저녁 시간에는 순천 갯벌, 낮 시간에는 선암사 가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음.
어, 하루에 결국에는 두 군데를 다 가는 것을 추천드린다.
예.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아, 네, 뭐 하루에 다 둘러보시기에는 사실상 굉장히 빡빡한 일정이실 겁니다.
어, 네.
많이 걸으셔야 되니까 또.
그리고 예, 예.
음.
아무래도 체험 프로그램이나 의미 있는 프로그램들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즐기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조금 오전 오후로 나누는 것도 좋습니다만 이틀간
음.
<laughs> 이틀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머물러 가는 여행을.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어, 또 순천 세계유산축전만이 계획하고 있는 특별한 프로그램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미래 세대와 함께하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는데 이건 어떤 건가요?
네, 아마 순천 세계 해음 세계유산학교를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지금까지 어느 개최지에서도 한 번도 시도하지 않은 프로그램입니다.
뭐예요, 이게?
선포식 주제의 공연에서 전하고 했던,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세계의 유산에 대한 미래 세대의 요구, 알려주세요, 지켜주세요, 남겨주세요였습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유산, 세계유산 지킴이들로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해움의 뜻은 지혜를 배운다는 뜻인데요. 성장된 해움 어린이들은 선암사와 순천 갯벌에 인접한 초등학교 학생 스물다섯 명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음.
팔월 이일 개교식에서도 저도 함께 참석해서 유산 지킴이 선서문을 함께 낭독하였습니다.
네.
축전 기간 동안 아홉 번의 유산 지킴이 활동을 하는데 순천의 유산 선암사와 순천 갯벌을 깊이 탐구하고 활동 마지막에는 공존 토론대회도 펼치면서 세계 유산을 보존하고 물려받을 방법도 활동에서 함께 찾아볼 예정입니다.
음. 어, 의미가 있네요. 음.
예, 또한 올해 개최 중 유일하게 다른 축전을 방문하여 우리나라 유산을 탐구합니다.
백제 역사 유적지구 중 공주하고 순천 화성을 오늘 일박 이일 일정으로 출발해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곳에서도 알려주세요, 지켜주세요, 남겨주세요, 세계유산 축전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올 예정입니다.
네, 우리 해움 어린이들은 아주 선택받은 것 같아요. 인근에 있는 초등학생들만 또 가능한 것이니까 팔월 말까지 이어지는 세계유산 축전 많은 관심과 참여를 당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추진위원장님과 함께했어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